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디. 물론 죽을 병 걸리가 뭐 사경 헤매다가 다시 태어나는 그런 큰일 겪으면 조금은 바뀔 수도 있어. 근데 사람의 천성은 잘 안 바뀐다. 왜 어릴 때부터 남놈들 있잖아. 누가 봐도 저게 어린애가 할 행동인가 하는 애들. 그런 애들만 봐도 미안한 얘긴데 안 된다. 그런 놈들일수록 집안의 환경이나 교육 같은 게 더 잘 돼야 되는데 대부분 뭐 잘 될 리 만무하겠나? 그리고 사람은 나이가 들면 성격도 더 굳기 때문에 변하기 더 힘들다. 우리 주위에도 한번 봐봐. 맨날 사고 치는 놈이 맨날 사고 친다 아이가. 정해져 있다 아이가. 안타깝지만 이런 놈들은 바뀌기 힘들다. 그러니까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쓸데없이 교화시키려고 용 쓰지 말고 과감히 포기하고 그냥 버리라. 괜히 부정적인 에너지만 옮고 시간 낭비에 에너지 낭비다. 그 시간에 내 자신한테 더 투자하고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만 흡수하자. 알겠지?